오늘은 10월 26일 아침 학원 36일째 되는 날입니다. 지금은 아침 9시가 조금 넘었네요. 오늘 좀 늦은 이유가 6시부터 8시까지 제이슨하고 이제 저기 테니스 훈련하고 오느라고, 그 전에 할 수도 있었는데 사실 그때 너무 어두워가지고 갔다 와서 해야겠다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이슨하고 아침도 먹고 그러고 가고 있습니다. 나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다. 물론 화장실도 다녀와서 너무 상쾌합니다. 오늘은 주말이라 일은 하지 않지만 매일매일 일하러 갈 때마다 손님들이 항상 즐겁게 맞이하고 끝날 때 정말 행복한 미소로 저를 떠나보냅니다. 그래서 너무 즐거운 마음으로 또다시 월요일이 기다려지는 그런 일을 하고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그러니까 뭐 통장에 돈은 저절로 점점 더 많은 돈이 매일매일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니 제이슨도 지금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고 천억 부자입니다. 오늘 아침에 이제 제이슨 훈련하는 걸 이제 보고 왔는데, 이제 뭐 한 1시간 정도는 기본 hitting을 하고 롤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1시간 정도는 이제 연습 게임을 했는데, 정말 매일매일 매일매일 나아지는 모습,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뭐 당연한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눈으로 보고 있으면 참 신기합니다. 어떻게 저렇게 매일매일 실력이 늘 수 있는지. 근데 연습할 때는 그렇게 우리가 이제 하고자 하는 방향, 이렇게 목표에 점점점 이렇게 계획대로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딱 이제 시합을 실제로 또 해보면 또 연습했던 거 그런 게 또 안 나오죠, 그죠? 이 또한 너무 이제 당연한 이야기인데, 내가 느끼는 거를 매일 이렇게 눈으로 볼 수 있다는 게, 그러니까 즉 이렇게 현실과 이론과 현실이 다르다, 뭐 그런 부분, 그거를 매일매일 이렇게 눈으로 보고 느끼고 한다는 자체가 참 이거는 너무너무 고마운 일인 것 같아요. 이런 거를 가끔씩 보통 사람들은 이런 걸 느끼는 것, 눈으로 보는 것도 사실 되게 뜸하게 보고 그러다 보니 느낄 수 있는 그런 거는 뭐 요연하지요. 근데 이제 어쨌든 제이슨이 운동을 함으로써, 그리고 또 열심히 운동을 함으로써, 그리고 나도 거기에 깊숙이 관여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 이런 과정들을 매일매일 눈으로 보고 그러다 보니까 느끼는 바가 있겠지, 그치요?
나뿐만 아니라 제이슨도. 그래서 이렇게 또 하루를 이렇게 이렇게 매일 보내는 게 의미가 있고, 그래서 또 기쁘고 행복한 것 같아요. 그죠? 꼭 테니스를 잘 쳐서라기보다 내가 목표하는 바가 있고, 그리고 그걸 해나가고, 그리고 눈으로 보이는 결과가 조금씩 있고, 사실 본인은 그 작은 미세한 차이를 모를 수 있어요. 그래서 옆에서 지켜주는 사람이 있고 보는 사람이 있고, 그래서 그 지켜보는 사람이 같이 대화를 해나가고, 그래서 아, 이 정도의 발전이 오늘도 조금 있다. 그러면 이제 그런 거 없는 것보다는 훨씬 동기부여가 되고 그렇겠지, 그치? 어쨌든 이번 주는 그리고 다음 주까지도 열심히 이제 개인 훈련을 해야 되고, 또 이제 그 퍼스로 날아가야 되니까 2주 있다가 그때 대비해서 열심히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참! 오늘 4시에는 카일하고 연습 미팅 하기로 했으니까 그때 내가 영상을 한번 찍어 올려볼게요. 어쨌든 오늘도 즐겁게 주말 보내겠습니다.